선생님, 이번에는 문란한 삶을 사는 여자라든지 남자.
응? 문란한?
네.
그 문란한이 남자 여자 쪽으로 문란한?
<laughs> 그쵸, 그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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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.
네. 그런 분들은 어찌됐든 간에 뭐 부정이 끼지 않나요?
오! 어떻게 알았어?
어떻게 돼요, 원래?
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더니 어떻게 알았어?
네.
그거를 바로 살부정이라고 얘기를 해요.
아, 그래요?
자, 우리가 점을 보면은 이제 조상을 좀 잘 타는 사람들도 있고 부정을 좀 잘 타는 사람들이 있어. 그런 사주가. 근데 그런 사람과 잠자리를 하거나 그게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 그러면은 나한테도 그게 붙을 수도 있고 완전 나한테 붙어 올 수가 있다. 잠깐 옮겨가고 뭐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나한테 완전 올 수가 있다. 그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잘못되잖아, 이게. 그 문란한 것도 물론 문제가 있지만은 이게 뭔가 계속돼 버리면은 잘못하다가는 진짜 귀접까지 가게 되는 상황도 생긴다. 귀접은 정말 위험한 거예요. 그 썰은 나중에 풀어드릴게요, 귀접은.
아, 그래요? 그러면 사회부정이 낄 수도 있다?
당연하죠. 그건 너무 당연한 거야.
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?
어떻게 해야 돼? 풀어야지, 어떡해. 이거는 다른 방법이 없어. 이거는 우리 쪽으로 풀어야줘야 돼.
아, 무조건 풀어야 된다?
풀어야 돼.